네, 닥터썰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충북대학교를 저희가 한 1년 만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최희복 교수님을 모시고 충북대학교의 현황에 대해서 한번 인터뷰하겠습니다. 교수님, 저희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지난 2024년 2월 이후로 저희가 힘든 시간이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의정 사태가 해결된 다음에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현재 충북대학교 의과대학 상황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현재 지금 교육 상태가 정상, 과부하, 한계 상황, 이렇게 만약에 셋 중에 선택을 하시라고 하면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한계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희가 원래 이제 50명 정원인데 25학번 125명, 그다음에 24학번이 이제 한 해 유급이 돼서 지금 50명, 그래서 이제 175명이 한 강의실에서 다니고 있습니다. 강의실도 없고 교육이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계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강의실 보니까 리모델링 공사를 한창 진행 중이고, 예과생들이 이제 강의를 들었다고 하는 농대를 갔다 와긴 했는데 굉장히 여기서 거리가 멀더라고요.
네.
그 친구들 지금 어떻게 교육을 받고 있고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좀 교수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의예과 1학년이 지금 이제 175명으로 이제 저희가 정원이 되어 있는데 2, 5학번에 한 12명 정도가 재수를 하고 있다고 해서 복학을 하지 않았었고요. 그다음에 한 2, 4학번 중에 한 13명 정도가 군대에 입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학교에 나오고 있는 인원은 150명 정도인데 저희 의과대학의 강의실이 이제 100석입니다. 그래서 150명이 들어올 공간이 없어가지고 교양과정은 이제 두 개의 반으로 쪼개서 일반 화학 같은 강의는 들었었고, 전공 선택 필수인 의대 교수들이 강의하는 과목은 이제 전체가 한 강의실에서 듣게 되는데 그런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제 공대에 있는 합동 강의실에서 그런 강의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농대에 있다가 농대가 너무 멀어서 공대로 또 옮기고 왔다 갔다 한 상황인데, 교수님이 생각하시기에 충북대학교 의과대학 어느 정도 정원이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기존에 있는 교수나 또 학교 강의실 그런 좌석수 이런 걸 생각하면 저희가 지금 50명 정원인데 저희가 감당할 수 있는 인원은 한 20, 30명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대학병원 자체가 서울에서 학생들이 내려와서 여기에서 졸업을 하면 이제 인턴 레지던트로 이렇게 이어져야 되는데 그러한 모집 인원이 미달이 됐기 때문에 저희가 20, 30명 정도는 더 있어야 이 대학병원의 기능이 유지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일단은 선 증원해서 뽑아놓고 후 보완을 하고 있는 입장인데, 현재 그 교육부에서 충북대학교 의과대학 정원은 200명으로 되어 있어요.
예. 네. 네, 네.
그죠?
예, 예.
거기서 이제 지금 감원이라고 주장을 하는 거고, 이제 우리가 보기에는 3058명에서 얼마나 늘릴 건지지.
네, 네, 네. 예, 예.
사실 5058명이라고 하면은 제가 아까 둘러본 상황에서는 그게 5058명을 감당하기는 힘든 상황인 것 같고, 건물도 새로 지어야 되고, 예전에 저기 주차장에다가 신축으로 해부학 교실도 지어야 되고, 그건 지금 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 거고, 이게 지금 선증원 후 보완 계획에 대해서 교수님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지.
네. 예, 예. 예. 뭐 얼마 전에 그 곽순헌이라는 그 보건복지부 정책관이 의대 정원의 논의는 5058에서 시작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던 적도 있긴 있었는데요. 이게 뭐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게 2,000명을 늘린다는 것, 또 저희로 봐서는 이제 50명 정원의 의과대학에 200명으로 늘린다는 것은 너무나 터무니없는 정책 결정이었습니다. 그 뭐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그런 교육 환경이었고요. 또 해부학 같은 경우는 가건물을 짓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했었는데, 앞으로 이제 150명이 할 수 있도록 이제 10명이 1조가 돼서 최소한 15개의 실험대가 확보될 수 있도록 2026년 8월까지 해부학 실습실을 확장하는 공사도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그 200명 정원에 맞춰서 했던 공사 계획이나 이런 것들은 그러면 백지화가 된 거고,
네, 맞습니다. 현재로서는 전부 백지화된 상황입니다.
그게 백지화 됐으면은 그 5058명도 3058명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원래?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곽순헌 정책관의 개인 생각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보건인력정책심의위원회 거기에서는 좀 상식적인 판단을 내려주실 거라고 강력하게 희망하고 있습니다.
전체 정원이 뭐 700명이니 800명이니 뭐 조선일보 보도에 의하면 580명이니 막 각종 설들이 난무하고 있는데, 교수님이 생각하시기에 이 의대 정원 증원 전체적인 규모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지 좀 말씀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돌이켜보면은 그 의약분업 2000년도에 그 의약분업이 이루어졌을 때 정부에서 그 의사 수가 좀 과잉됐다라고 판단을 했었는지 그 2002년, 2003년에 걸쳐서 약 한 250명 정도 그 의과대학 정원이 그 감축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그러한 규모의 그 증원이 되면 좋겠다 이렇게 희망을 하고 있는데, 복지부에서 어떤 판단을 내릴지는 저희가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 애초에 그 지역 의료나 필수 의료가 필요하다고 해서 의대 정원을 증원한 것이니까 그 취지에 맞게 그 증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현재 이미 증원된 1,000명을 잘 교육시킬 수 있도록 교육 준비가 이루어지는 것이 첫째 급선무고, 두 번째는 증원되더라도 한 500명 정도의 최소한의 규모의 증원이 이루어져서 지역 의료나 필수 의료의 이 인력들이 지금 의사 수의 편제가 중요한 거지 의사 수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 졸업한 인원들이 지역 의료로 또는 필수 의료로 쓰일 수 있도록 좀 섬세한 그러한 그 정책적인 배려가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24, 25학번들이 이제 같이 다녔는데 혹시 문제점이 있었는지 교수님이 보기에, 그 다음에 또 설문조사도 하셨더라고요.
네. 예. 예, 예.
그 친구들에 대해서 뭐 걱정거리나 이런 것들 설문조사 하셨는데 설문조사도 소개도 해주시고 좀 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예, 예. 그 24, 25가 같이 다니니까 이게 한 150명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사는 자기네들끼리 50명끼리 이제 한 그 학년에서 이제 한 강의실에서 강의를 듣던 이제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이제 갑자기 25년 7월 달에 와 보니까 잘 보지도 못했던 150명이 한 강의실에서 수업을 듣는 것이 조금 본인들에게는 충격이었고, 또 2, 5학번 얼굴들이 익혀지지 않아서 가보면 또 새로운 얼굴을 갑자기 맞닥뜨리게 된다. 이런 이제 2, 4학번들의 그런 이야기가 있었고요. 아까 그 합동 강의실 말씀드렸는데 공대 합동 강의실을 빌려 쓰고 있거든요. 빌려 쓴다는 게 뭐냐면은 공대 학생들의 그 이용이 다 지금 편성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빈 시간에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학생들이 기다렸다가 빈 강의실이 날 때 이제 그 전공 선택을 이제 교수님하고 같이 가서 거기에 이제 썼던 그런 이제 몇 개월 동안의 시간이었는데, 그리고 이제 그 의과대학의 강당이 하나 있는데 저희 교수들이 주로 이제 교수 회의하는 그런 강당입니다. 근데 거기 보면 이제 그 수업을 들으려면 이제 필기를 해야 되는데 강당이다 보니까 조그만 그런 메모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책상은 있지만은 보통 요즘 학생들은 이제 아이패드 뭐 이런 그 노트북을 놓고 강의를 듣는데 그걸 도저히 펼 수도 없고 전원 놓고 볼 수 없고 또 옆에 그 이렇게 어느 정도 공간이 확보가 돼야 이게 노트 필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 데 대한 불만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그 해부학 실습실을 자기들이 와서 보고 과연 2027년 3월에 자기가 진급을 했을 때 과연 이게 준비가 될 것인지 이제 그런 데 대한 불안, 또 병원이 지금 현재 800병상 규모인데 지난 전공의 파업 이후로 아직까지 그 입원율이 한 50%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400명 정도의 환자분들을 이제 대상으로 이 학생들이 150명, 또 이제 4학년이라고 하면 또 50명이 또 원래 학년이 있고, 그러면 임상 실습을 이제 200명이 그 400명을 대상으로 과연 제대로 된 임상 실습 교육이 이루어질 것인가. 그렇다면은 그 다른 병원에 가서 임상 실습을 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제 그런 데 대한 불안. 또 마지막으로는 자기들이 들어왔을 때는 이 지역에서 의사로서 또 환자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이제 전문의 인력이 되고 싶었는데, 과연 이렇게 해가지고는 150명이 졸업했을 때 저희 병원 전공의 TO가 35명입니다. 그러면 35명만 전문의가 될 수 있고 150명 졸업생 중에 35명만 이 병원에 남을 수 있다면 전문의가 될 수 있는 그러한 TO를 좀 더 확보해 달라. 뭐 그런 데 대한 이야기가 설문지의 주로 내용이었습니다.
어제 제가 또 의협 상임이사에 갔다 왔는데 병협 차원에서 이 얘기를 지금 벌써부터 하고 있어요.
네. 네.
24, 25학번이 이제 인턴 들어갈 때 어떻게 할 거냐.
네.
대책이 없어요. 제가 봤을 때. 대책이 없고 어떻게든 해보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인턴을 두 배 뽑아가지고 병원에서 뭐 놀리게 할 수도 없는 거고, 계속 doubling이 되는 24, 25학번은 진급을 하면서 악조건 속에서 공부를 해야 되고 실습도 해야 되고 하다 보면 이 친구들이 과연 제대로 된 실력 있는 의사가 될 수 있을지가 제일 교수님으로서는 걱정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교수님?
학생들은 이제 아무래도 와서 보니까 강의실도 제대로 준비가 안 되어 있고 그 임상 실습 환경도 열악하다 보니 대량 유급을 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그런 인위적인 조정을 할 계획은 없습니다. 뭐 우리가 그 원하는 그런 수준의 학력이라면은 진급을 시킬 예정이고요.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이러한 학생들이 그 지금 이제 현재 의과대학에 들어와서 교육의 질이 떨어지지 않을까 이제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당연히 똑같지는 않겠죠. 저희가 50명을 교육하는 환경이기 때문에 이미 벌어진 현실에 대해서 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만 할 수는 없는 것이고, 최대한 할 수 있는 자구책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부 이사 학번 친구들이 졸업을 좀 분리해서 해달라 이런 요구가 있거든요.
네. 네. 예. 네.
교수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2025년 7월에 복학을 해가지고 거의 한 12월까지 5개월 만에 이 친구들이 이제 1년 과정을 다 소화하고 나갔습니다. 그 안에서 그 이사 2호 간에 서로 이제 갈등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사는 자기들은 50명이 졸업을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데 갑자기 2호하고 같이 다니라고 하니까 이제 2호에 대해서 약간의 그 반감도 있을 것이고, 2호는 조금 미안한 마음은 있지만 내가 뭐 잘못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 어떻게 그런 문제가 노정이 될지는 저희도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보는 상황이고, 이게 졸업은 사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물리적으로. 왜냐하면 <laughs> 예, 분리 졸업을 9월 달에 해서 그때 그럼 KMA를 시행하고 또 KMA를 시행한다고 한들 바로 졸업 후 인턴으로 연결이 돼야 되는 건데 제가 보기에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분리 졸업?
참 24, 25학번은 참 너무나 안타깝고 특히 24학번 친구들한테 제가 참 너무 미안한 감이 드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정권이 바뀌고 복지부 장관도 정은경 장관으로 바뀌고 우리 정책 결정자 분들에게 지방 일선에서 이제 교수님 하고 계시니까 뭐 드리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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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개인적으로 정은경 장관은 제 졸업 동기입니다. 입학 동기이기도 하고요. 굉장히 차분하시고 또 지난 그 코로나 사태 때 거의 헌신하다시피 해서 저희 그 나라의 방역을 잘 막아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지역 의료는 이제 지방 의대의 그 아까 말씀드린 지역균형 인재나 지역의사제를 통해서 여기 지역에 정착할 수 있는 인재들을 뽑아주어야 지방의대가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필수 의료를 선택하지 않는 의사들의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의료보험 수가가 그 상대적으로 어느 정도는 고생한 만큼 보장이 되어야 필수 의료를 선택할 텐데, 현재는 수술을 하면 할수록 손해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을 살리는 그 생명에 아주 위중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최소한 실비 정도는 보장을 해주는 의료보험 수가 정책이 나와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분명히 똑같은 사람이라도 주말이나 야간에는 콜을 받지 않고 싶을 것입니다. 이 워라밸을 할 수 있는 그런 대책을 또 마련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필수 의료를 선택하면 생명을 다루다 보니까 아무래도 의료사고 위험이 높습니다. 이게 정말 의사의 과실이 맞다. 그러면 이제 소송으로 가는 것이 맞겠다고 생각하지만은 그 전에 그거를 검증하는 절차는 분명히 좀 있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1년 만에 돌아와서 최희복 교수님이랑 인터뷰했는데 아직 뭐 크게 달라진 건 없고, 예, 좀 우울한 그런 기분만 드는데 좀 정책 하시는 분들이 생각을 좀 달리해서 근본적인 해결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달라진 건 없습니다. 예.
의대만 자꾸 늘릴 생각만 하지 말고. 의사협회도 마찬가지고 이 숫자에 매몰돼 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거든요.
예.
참 안타까운 현실이고, 아무튼 교수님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해부학은 저도 학교 다닐 때 기억해보면 1학기 때 해부학을 배우고 2학기 때 조직학을 배웠던 것 같은데, 그럼 지금 해부학이 몇 달 만에 다 끝나는 건가요?
저희는 이제 정상적으로는 3, 4, 5월에 해부학, 조직학, 신경해부학을 쭉쭉 하는데, 이제 요번에 이제 복귀를 작년 여름에 복귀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좀 몰아서 지금 계속 방학도 없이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지금 뭐 24, 25학번 애들 doubling된 애들은 강의실 지금 아까 좀 둘러보니까 거기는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 조금 늘렸더라고요. 그 친구들은 여기서는 수업을 안 받았고 아까 농대 제가 다녀왔는데 거기서 받은 거죠, 농대 가서.
예.
왔다 갔다 하기가 굉장히 멀던데
좀 그렇죠. 예, 바쁘죠. 우리가 뭐 좀 시간 여유가 있으니까 뭐 걸어가기도 하고 차 몰고 가기도 하고 그러는데 학생들은 그 중간에 비는 시간이 만약에 없을 때는 굉장히 바쁘죠.
지금 24, 25학번이 doubling 돼가지고 이제 올라올 텐데 그럼 본과 1학년 되면은 해부학을 배울 거잖아요.
예.
예전에는 저기 주차장 쪽에다가 해부학 실습실을 새로 만든다고 했는데 그 계획은 아까 가봤더니 그냥 그대로던데 그 계획은 백지화?
예, 그 계획은 이제 예, 백지화됐고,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해부 실습실을 한 50% 늘리는 걸로 그렇게 하고, 50% 늘리더라도 모자라요.
모자르죠.
그래서 이제 나눠서 할 수밖에 없나, 예, 분반으로.
분반으로. 그 두 번 강의를 하시려면 힘드시겠네요.
1년만 그렇게 한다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죠. 계속 한다 그러면 못 하죠.
교수님이 생각하시기에 충북대학교 의과대학이 받을 수 있는 최대 인원이 몇 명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100명 이하이잖아요.
100명 이하가 제일 적.
한 100명 정도? 예.
cadaver가 이제 기존보다는 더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 cadaver 공급이나 이런 거는 문제가 없다고 보시나요? 충북대학은 괜찮나요?
저희 대학은 괜찮아요.
여기는 기증이 좀 많나 보네요.
저희는 기증이 좀 많아서, 예, 괜찮은데, 뭐 사립대학은 좀 지금도 어려운 데가 좀 있다고.
법이 좀 바뀌어서 이제 대학 간 cadaver 이동이 가능하게
그래서 그게 쉽게 잘 될까 그건 잘 모르겠어요.
법은 통과가 될 것 같은데
예. 글쎄, 그게 근데 정서적으로 그게 잘 받아들여질지가 저도 잘 모르겠어요.
내년에도 그럼 거기서 듣는 건가요? 저기 지금 강의 지금 리모델링 하고 있는데
예, 리모델링 되면 아마 이리로, 예, 들어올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 정도 인원이 들으려면 계단 강의실이라면 이게 있어야지 좀 잘 보이고 할 텐데 지금 뭐 억지로 다는 만들어 놨던데 뒤에서 안 보일 것 같은데요.
예, 약간은 아마 만들어놨을 거예요.
<laughs> 복귀한 학생들 혹시 인터넷 강의는 했나요?
복귀한 학생들은 이제 오전에 인터넷 강의 위주로 하고 오후에 실습하고, 예, 시간을 좀 압축하기 위해서 좀 그렇게 토요일 일요일도 없이 뭐 집에서 인터넷 강의 듣고 아주 힘들었을 겁니다.